뭘까요? 정직의 부족을 나타내는 건 아니죠. 착오는 정직의 부족이 아니잖아요. 착오는 내가 정직하는 거죠. 정직한 상태에서 내 착오 한 거지 내가 약간 부도덕해서 이게 아니잖아요. 오로지 믿고서니까 honest if mistaken belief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사건에선 첫 번째 내용도 이게 들어가요. 오로지 내가 뭘까요? 내가 사실은 이게 검찰에 말이죠. 증권법 위반, 소위 내부자 거래를 해서 내가 썼지만 내가 말이죠. 벌써 오래전부터 내가 이제 그 증권을 살려고 한 거고 또 그동안에도 여러 가지 뭐 살려고 기회를 놓쳤고 또 우연치 않게 내가 지금 약을 복용해가지고 뭐 이게 하루에 몇 개 복용하는지 모르지만 이게 금방 다 떨어졌고 여러 차례 병원 가서 약도 타고 그래서 내가 혼미한 상태에서 내가 했는데 변호사 얘기만 듣고 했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뭘까요? 바로 착오로 했다는 주장이에요. 착오. 요거 발견한 것 자체가 이제 결국은 첫 번째 우리 conduct에 대한 우리 소위 brief를 작성하는데 중요한 이제 단서가 될 수 있겠죠. 이걸 이제 찾는 게 결국은 처음 공부한 사람들은 쉽지는 않겠지만 이런 것들이 있다는 뜻이죠. 이런 것들. 이러한 그 뭘까요? 정직하지 않다는 거죠. lack of candor, 정직하지 않다는 것은 근거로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단지 뭘 근거로? 뭐 그 사건의 어떤 서로 다른 기억력이 다르다라는 사건에 대해서 어떤 기억력이 다르다는 걸 근거로 해서는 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해서는 우리가 소위 정직에 대한 부족을 우리가 정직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근거를 잘 삼을 수 없고, 예를 들어서 뭘까요? 외부적인 증거가 뭐 있어요? 약물 중독이 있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잘못 내가 얘기한다든지 이런 것은 얼마든지 우리가 많이 할 수 있는 건데 이 사람처럼 뭘까요? 결국은 뭐 이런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이런 것은 이제 뭐죠? 정직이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입증 책임, clear convincing evidence 통한 이러한 기준을 적용함에 있어서 이런 것은 뭘까요? 자, 이러한 합리적인 의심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러한 피의자인 변호사에 유리하게 결정돼야 된다. 이게 이제 굉장히 common law의 중요한 장점이죠. 장점이다. 이것도 이제 결국 뭘까요? 자, 요 부분도 우리한테 와킨스한테 우리 도움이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일단은 우리가 clear and convincing evidence가 state bar에서 있죠. 이런 문제를 우리가 정확지 않다 그러면 일반 원칙적으로 변호사에 유리하게 판단해야 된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죠? 동등하게 합리적인 추론 자체가 이러한, 그죠? 입증된 사실로부터 나온다 그러면, 그죠? 정직, 그죠? innocence, 이런 죄가 없는 거에 대한 우리 추론이라는 것은 당연하게 우리가 선택돼야 된다. 당연하게 우리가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서 우리가 도출돼야 된다는 뜻이죠. 여기에 이 사건과 같이 뭐뭐 동시에 그럴 것 같다. Respondent가요, 결국은 이러한 자, 상충되는 사실에 대해서 진실을 말한 것 같다. 그 뜻은 뭐예요? 애매하지만 이거죠. 이거가 결국은 자, Russian community의 배시라는 사람이 지금 고무신을 뒤집어 신었잖아요. 다른 진술을 했잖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같이 나가다가 지금 다른 진술을 했어요. 그 변호사가 지금 애매한 상태야. 본인은 지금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고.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뭘까요? 법원에서는 우리 변호사 일단 나쁜 짓을 했다는 건 대충 우리가 알고 있지만 변호사를 위해서 일단은 변호사 편이야. 변호사 편이고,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파기환송시켜가지고 1심부터 다시 뭐요? 저 State Bar에서 다시 한번 조사했어. 다시 하란 뜻이에요. 다시. 지금 법원에서 판사가 이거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뜻이죠. 이게 뭘까? 여기 이제 법리예요. 법리. 법리를 우리 같으면 뭐 이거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칼을 댈 텐데 뭐 판사가 이게 참 법리를 그대로 따르고 있잖아요. 일단은 눈에 보여. 이 사람이 거짓말하고 눈에 보이지만 변호사를 위해서, 그죠? 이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 같다. 결국 뭘까요? 반대로 따지면 뭘까요? State Bar에서 결국은 그런 상대방의 그런 유죄에 대한 증거에 대해서 바로 clear and convincing evidence로 입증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거죠. 난이도가 높은 그런 형태의 내용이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답안을 작성할 때는 첫 번째는 보지 말고 두 번째가 간략하고 좋아요. 두 번째를 보고 몇 번만 읽으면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교수님, 그 brief랑 memorandum이랑 그 어떤 차이가 있고 그거 쓸 때 MPT 쓸 때 좀 써야 되나요?
그러니까 brief는 주로 이제 법원에 제출하는 이제 문서죠. 물론 다 이제 법원에 제출하는데 메모 같은 경우는 내부적인 메모는 주로 내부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내부라는 건 뭘까요? To 이제 from 해서 직장의 상사가 어떤 사건을 가지고 어떤, 그죠? 어떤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뭐 소송과 관련된 문제 뭐 이래 가지고 우리가 안쪽으로 안에서 쓰는 것이 메모예요. 안에서 로펌 안에서 쓰는 게 메모고 이제 로펌 밖에서 쓰는 게 이제는 이제 brief죠. Brief는 주로 이제 어제 판사한테 가는 서류죠. 판사한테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argument하는 사실과 사실관계와 팩트죠. 팩트나 그죠? Legal argument를 하는 거죠. 이건 민사나 뭐 형사나 똑같은 거예요. 여기도 이제 argument가 있네요. 자, 그렇다 그러면 자, 첫 번째 그 argument에 어떻게 돼요? 자, the conduct underlying Mrs. Watkins' plea does not justify finding moral turpitude라고 그랬죠? 아까 뭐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 여기서 쓰는 거죠. 저 뭐라고 우리가 쓰냐면 자, does not justify 뭐 그대로 쓰고요. 왜냐하면 because 들어가죠. 야, 여기서 와킨스의 그 행위 자체가 뭐 사실상은 내부자 거래에 속하고 형사적인 문제이지만 뭐 이건 뭐 합리적인 면책에 해당된다라는 거죠. 면책에 해당된다. 그 뭐 적으면 되겠죠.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자, 여기선 professional responsibility 뭐 관련된 우리가 법률의 저기 뭐야 그 윤리 강령에 따라서 moral turpitude라는 뭔가 라는 정의가 나와야 되겠죠. 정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아까 얘기했던 뭐 이게 저 내용들 판례 내용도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meaning and test the same whether dishonest immoral act is felony, misdemeanor or no criminal act. 그래서 결국은 뭘까요? Chadwick court에서 뭘까요? 자, 이 guilty plea에 관한 이 행위 자체가 뭐 여기는 뭐 자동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 plea에 대한 사실적 관계라는 게 결국은 이러한 윤리적인 징계를 정당화하는 건 아니라는 뜻이죠. 어떤 사실로. 오히려 우리가 그 결정함에 있어서 그 사건의 진술에 대한 근거 자체를 우리가 심리함에 있어서 어떤 재량권을 갖고 있다.
뭐 이건 이제 우리가 썼는데 저게 들어가야 되는데 저게 없으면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저죠. 아까 얘기했던 부분 if mistaken, if mistaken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가야지. 아직 그게 키워드인데 여기에 지금 이 사람이 그걸 또 못 찾았나? 그렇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적절한 이제 면책 사유가 있다라는 거죠. 사유가 있다라는 주장을 우리가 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주저리주저리 나오겠죠. 이제 와트킨스가 뭐 예를 들어서 주식을 삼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약물과 관련된 문제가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채드윅과 우리가 이 사건은 이제 좀 다르죠. 채드윅은 끝끝내 이제 부인한 케이스고 우리는 뭐 그대로 인정하지만 우리가 첫 번의 내용 자체는 우리가 사실상은 착오로 인한 우리가 취소라고 우리가 해당되면 되겠죠. 그래서 쭉 보게 되면 이제 와킨스가 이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러한 그 수술을 받았다는 내용, 그 다음에 뭐 수술을 통해서 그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던 사실들, 이런 것들 여기다 그대로 적으면 돼요. 그 다음에 통증 완화제 복용과 관련된 문제, 그 다음에 메모리와 관련된 그런 문제들, 이런 것들 여기다 이제 쭉 적으면 되겠죠. 다. 줄기차게 이제 결국은 뭘까요? 줄기차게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해야 되겠죠. 처음에 우리가 전화를 받았는데 결국은 뭘까요? 뭐 통화 M&A 관련된 문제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본인이 기억하고 지금 좀 다르죠. 이런 부분들을 쭉 설명하고 주식을 당시에 내가 2011년부터 사실상은 변호인으로서, 변호사로서 우리가 근무하면서 우리가 관심이 많았고 결국은 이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제 매입한 거다, 이런 주장을 이제 계속 해야 되겠죠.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결국은 통증으로 인해서, 약물 중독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억력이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내용을 이제 주장을 계속 할 수밖에 없죠. 이런 내용이 결국은 이제 첫 번째 내용에 들어가면서 약간 착오라는 문제, 두 번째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문제도 이제 조금 첫 번째가 이제 그게 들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그게 빠졌다는 게 이제 점수가 이제 상당히 이제 감점되는 이제 소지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와킨스의 testimony죠. 증언과 관련된 문제예요. 증언과 관련된 문제는 결국은 뭘까요? 핵심은 아까 얘기한 대로 clear convincing evidence와 관련된 문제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문제가 좀 엇갈린다 그러면 결국은 변호사의 그죠? 변호사의 이익을 위해서 먼저 징계위원회는 변호사의 이익을 위해서 일단은 이 문제를 일단은 그 의심을 우리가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그대로 나오죠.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입증 책임과 관련된 문제. 요번은 이제 두 번째에다 이거 적었네요. 이제 착오 문제를 두 번째에 적었어요. 뭐 하여튼 착오도 뭐 두 번째 적어도 뭐 일단 첫 번째 안 적었으니까 두 번째 이게 들어간 게 도움이 되겠죠. 이런 문제가 들어가야 되죠. 당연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본인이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또 M&A 부분, 증언에 관한 부분, 사실상 진실로 믿고서 하지만 착오로 인해서, 그죠? 내 기억력, 그죠? 이 약물 중독에 대한 기억으로 인해서 내가 이런 문제를 내가 잘못 서명을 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제 그 죄에 대해서는 사실상은 이제 약물 중독으로 인해서 그런 문제가 이제 해소될 수 있는 그 주장을 계속 해야 되겠죠. 요것도 간단해요. 이 문제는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두 가지 판례니까 살라스 케이스하고 여기서 보게 되면 핵심은 뭘까요? 핵심은 이제 여기서 룰들을 찾아야 돼. 룰들을 찾으려 그러면 뭘까요? 자, 룰들 중에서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착오에 관련된 earnest if mistaken belief라는 거 하나 있고, 두 번째 clear and convincing evidence라는 게 또 있고, 세 번째 또 뭐 있어요? 엇갈리는 그 그죠? 주장에 대해서는 변호사를 위해서, 그죠? 변호사를 위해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고, 그리고 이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를 다 우리가 온전하게 우리가 우리 쪽으로 승리하려 그러면 와킨스 자체에 우리가 그 소위 인대가 끊어져서 우리가 그 통증으로 인해서 소위 약을 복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가 뭘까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또 하나 약은 뭘까요? 그 이 수면 촉진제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거 들게 되면 기억력도 모호해지고 일은 계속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거죠. 전화 받고 뭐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있긴 있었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하게 판단 못하는 것은 이 사람이 결국 약물 중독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 일을 하고 있었고 그 와중에 하여튼 뭐 그죠? 주식을 샀고 주식이 이제 문제가 됐지만 하여튼 그 이후에 증권거래위원회에서 하여튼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고 이런 것들 그리고 변호사를 통해서 뭘 했는데 서명을 했고 그런 사실이 결국은 이제 청문 절차를 통해서 이제 밝혀지는 거죠. 이런 내용들. 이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아주 판례가 간단하고 우리가 심플하지만 결국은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룰을 찾고 우리 클라이언트한테 유리하게 우리가 작성하려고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러한 부분들을 일관성 있게 제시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두 번째 그 답안이 뭐 좀 부족하지만 어차피 뭐 정해진 시간 내에 쓰는 거라 이렇게 일단 요거 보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나 보다 이렇게 이제 쓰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됐고, 두 번째 됐고, 문제는 두 가지니까 문제는 두 가지는 그죠? 여러분들이 그대로.